졸업하신 분들 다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전경엽 장로님, 윤신희 권사님, 신승훈 집사님, 신인자 권사님, 장대순 집사님, 윤영희 권사님, 김병주 목사님, 조수연 집사님, 이홍기 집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이항미 권사님, 안병숙 집사님, 정상원 집사님, 박준양 장로님, 양성옥 권사님, 정경남 목사님, 정주영 연성도님, 정태연 성도님. 네, 가운데로 좀 쭉 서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는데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치셔야 되겠어요. 우리 양 목사님 회장 되시는 양 목사님 나오셔서 수료증을 먼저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처음에 받으시는 분 수료증 읽어드리겠습니다. 실버 선교사 훈련원 수료증 전경엽. 위의 사람은 뉴저지 실버 선교회 부설 실버 선교사 훈련원 실버 미션 스쿨 제31기 훈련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2019년 5월 27일 뉴저지 실버 선교회. 할렐루야! 윤신희 수고하셨습니다. 신승원 축하합니다. 신인자 축하합니다. 장대순 축하합니다. 윤영희 축하합니다. 김병주 축하합니다. 이홍기 축하합니다. 이항미 안병숙 축하합니다.
정상언 축하합니다. 박준양 축하합니다. 양성옥 축하합니다. 정경남, 정태연 축하합니다. 조수연, 조수연 못 오셨어요. 예.
우리 양 목사님 기도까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순서가 수료에게 주는 말씀. 예. 저는 오늘 수료자들 명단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하면서 저희 아버님이 어떻게 수료를 하시지? 왜냐하면 제 아버님 성 존함이 양성욱입니다. 언뜻 보니까 양성옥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모두들 참 축하합니다.